여보, 우리 에어컨 30만 원 들여서 청소했는데 왜 또 냄새가 나지?
나도 이상해. 기사가 완벽하다고 했는데.
혹시 우리가 속은 건 아닐까?
지금 이 순간 여러분도 똑같은 상황 겪고 계시지 않나요? 제 이름은 김태현, 23년째 에어컨 현장을 누비는 수리 전문가입니다. 오늘 제가 폭로할 내용 때문에 업계에서 저를 미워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 70세 이상 어르신 댁 10곳 중 8곳에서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에어컨 청소했는데도 여전히 냄새가 나고 밤에 기침하고 목이 아프다는 거예요. 기사님, 우리가 뭘 잘못했나요? 돈은 많이 들였는데. 작년 여름 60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가 충격적이었어요. 응답자 대부분이 분명히 청소는 했는데 왜 자꾸 아픈지 모르겠다고 답하셨거든요. 여러분, 에어컨 켜자마자 느껴지는 그 시큼한 냄새 기억나시죠? 오래된 제품이니까 당연하지라고 넘기셨을 텐데 그게 바로 함정이었어요. 그 냄새 때문에 목이 칼칼하고 아침에 기침 나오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가 바로 그랬거든요. 73세이신 어머니께서 3년 전부터 여름만 되면 목이 아프다, 숨이 답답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에어컨 전문가인 제가 직접 우리 집 에어컨을 분해해보고는 경악했습니다. 6개월 전에 유명 청소업체에서 25만 원 받고 청소했다고 했는데 냉각기 곳곳에 검은 곰팡이가 그대로 붙어 있는 거예요. 마치 변기 청소를 한 달째 안 한 것 같더라고요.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우리 부모님이 매년 거금을 들이면서도 계속 고생하셨던 진짜 이유를 알게 된 거죠. 더 화가 났던 건 잘못된 정보들이었어요. TV에서 구연산 뿌리고 냉방 돌리면 해결된다, 락스로 닦으면 깨끗해진다는 소리를 버젓이 내보내고 있더라고요. 심지어 곰팡이는 산성이니까 염기성으로 중화시키면 된다는 완전히 틀린 정보까지 나와요. 이런 방법들 때문에 71세 할머니께서 락스 청소를 시도하시다가 화학 화상으로 응급실에 가신 일도 있었고, 78세 할아버지께서 에어컨 청소하다가 떨어져서 허리 다치신 적도 봤어요. 23년 동안 현장에서 이런 일을 수십 번 목격했거든요. 특히 부모님 에어컨 냄새 난다니까 우리가 해드리자면서 잘못된 방법으로 청소했다가 상황을 더 악화시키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런데 정말 기가 막힌 사실이 뭔지 아세요? 제대로 된 청소업체와 대충 하는 업체의 가격 차이가 고작 5만 원도 안 난다는 거예요. 어르신들은 이걸 모르시니까 비싸다면서 싼 업체만 찾으시거나 아예 위험하게 혼자 하려고 하시는 거죠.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여러분 인생을 바꿀 거예요. 첫째, 왜 청소했는데도 냄새가 계속 나는지 숨겨진 진실을 완전히 까발려 드릴게요.
둘째, 언제 청소하면 1년에 50만 원까지 절약할 수 있는지 정확한 시기와 방법을 공개합니다. 셋째, 청소업체가 진짜 제대로 했는지 여러분이 30초 만에 확인할 수 있는 비법을 드려요. 넷째, 청소 후에도 냄새 날 때 추가 비용 없이 집에서 완벽하게 해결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매년 청소 안 해도 3년까지 깨끗하게 유지하는 평생관리법까지 모든 걸 오픈합니다. 이 모든 방법들은 제가 우리 부모님께 직접 적용해서 3년째 검증받고 있어요. 지금 어머니, 아버지 모두 여름에 기침 한 번 안 하시고 밤잠도 푹 주무세요. 전기요금도 월 4만 원 이상 줄었고요. 여러분의 건강과 경제적 부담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끝까지 들어보시면 아, 그래서 우리 집이 그랬구나 하면서 당장 실천하고 싶어지실 거예요. 자, 이제 진짜 무서운 얘기를 해보죠. 업계에서 저를 미워할 각오하고 말씀드립니다. 에어컨 청소업체 10곳 중 9곳이 어르신들을 의도적으로 속이고 있어요. 증거가 뭐냐고요? 제가 작년 한 해 동안 현장 확인을 통해 파악한 결과예요. 한 업체는 냉각기 뒷면은 아예 손도 안 대고 앞면만 대충 닦더라고요. 또 다른 업체는 분해하는 척만 하고 실제로는 스프레이만 뿌리고 갔어요. 가장 어이없었던 건 어떤 업체는 청소 전 사진 찍어놓고 청소 후에는 전혀 다른 깨끗한 에어컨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깨끗해졌어요 라고 거짓말하는 거였어요. 결과가 뭐였을까요? 75세 박할머니는 20만 원 주고도 여전히 냄새가 나서 울면서 전화하셨어요. 기사님, 저 같은 늙은이는 속여도 되는 건가요? 그 전화를 받는 순간 정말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여러분도 지금 당하고 계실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어르신들을 노린 사기가 너무 체계적이거든요. 속여도 잘 모르시고 항의에도 힘이 없으시니까 완전히 만만하게 보는 거예요. 더 충격적인 현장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지난 8월 72세 이 할아버지 댁에 갔는데 에어컨에서 검은 물이 똑똑 떨어지고 있었어요. 분해하니까 냉각기가 완전히 썩어 문드러져 있더라고요. 하수구보다 더한 냄새가 풍겼어요. 그런데 할아버지 말씀이 한 달 전에 25만 원 주고 청소했다는 거예요. 25만 원이요? 이게 청소를 한 건가요? 더 기가 막힌 건 그 업체 대답이었어요. 에어컨이 너무 오래돼서 그런 거다. 새로 사는 게 좋겠다고 했다는 거예요. 완전히 책임 회피죠. 제가 제대로 청소해드리니까 새 것처럼 깨끗해졌어요. 할아버지께서 눈물 글썽이시면서 진작 기사님 같은 분을 만났으면 좋았을 텐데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진짜 무서운 진실을 알려드릴게요.
에어컨 내부에 바이오필름이라는 괴물이 살고 있어요. 얼마나 독한지 아세요? 연구소 분석 결과 대장균보다 10배 이상 위험한 세균들이 우글우글해요. 그런데 대부분 업체들은 이걸 제거할 능력이 없어요. 아니, 제거할 시간이 없어요. 하루에 7집 돌아야 돈이 되거든요. 여러분이 20만 원 넘게 주고도 며칠 후 다시 냄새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바이오필름을 건드리지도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 바이오필름이 얼마나 끈질긴지 아세요? 시멘트처럼 딱딱하게 달라붙어서 고압세척기로도 안 떨어져요. 특수약품에 최소 30분 담가놔야 해요. 대충 하는 업체들은 뭘 할까요? 비누칠하고 물 뿌리고 끝이에요. 이게 청소라고요? 지금 당장 확인해 보세요. 에어컨 켜고 코 가까이 대서 냄새 맡아보세요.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완전히 속으신 거예요. 그럼 언제 진짜 위험 신호인지 알려드릴게요. 에어컨 켜자마자 냄새나면 이미 독성 물질이 분출되고 있는 거예요. 1초라도 맡으면 폐에 염증이 시작돼요. 밤에 에어컨 틀고 자고 나서 목 아프면 호흡기가 손상되기 시작한 거예요. 더 늦으면 기관지염으로 발전해요. 가족 중에 기침하는 사람 생기면 즉시 에어컨을 의심하세요. 특히 어르신들이나 아이들은 면역력이 약해서 더 빨리 아파해요. 전기요금 갑자기 늘었나요? 에어컨 효율이 떨어져서 전기를 더 잡아먹는 거예요. 한 달에 3만 원씩 더 나오면 1년에 36만 원 손해예요. 이제 정말 중요한 비밀을 공개할게요. 언제 청소하느냐에 따라 엄청난 차이가 나거든요. 9월 말부터 10월이 완전 골든타임이에요. 업체들이 일 없어서 아우성치는 시기거든요. 평소 절반 가격에도 해줘요. 제가 아는 업체는 여름에 25만 원 받던 걸 10월에는 12만 원에 해줘요. 똑같은 작업인데 13만 원이나 절약되는 거예요. 더 좋은 건 이때 청소하면 효과가 배가 된다는 점이에요. 여름 동안 쌓인 오염물질들이 아직 완전히 굳지 않아서 제거하기 쉬워요. 반대로 절대 피해야 할 시기도 있어요. 5월부터 7월까지는 절대 청소 맡기지 마세요. 예약 폭주로 대충대충 하고 가는 업체들 천지예요. 가격도 2배까지 올라가고요. 그럼 어떤 업체를 선택해야 할까요? 냉동공조기능사 자격증 있으세요? 부터 물어보세요. 대답 얼버무리면 100% 무자격자예요. 벽걸이 에어컨 청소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도 중요해요. 30분이면 돼요 라고 하면 완전히 날치기 업체예요. 최소 1시간은 걸려야 제대로 된 청소거든요. 냉각기 완전히 분리해서 청소하나요? 도 확인하세요. 그냥 달린 채로 해요 라고 하면 바로 전화 끊으세요. 작업 중 고장나면 배상해주나요? 그런 일 없어요 라고 하면 절대 부르지 마세요.
가격은 벽걸이 기준 15만 원 전후가 적당해요. 너무 싸면 대충 하는 거고 너무 비싸면 바가지예요. 제조사 서비스 센터 대 사설업체 고민되시죠? 제조사는 안전하지만 비싸요. 사설업체는 저렴하지만 복권이에요. 당첨되면 대박, 꽝 뽑으면 쪽박이에요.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이거예요. 첫 번째는 제조사 서비스 센터로 기준을 세우세요. 아, 이게 제대로 된 청소구나 하는 기준 말이에요. 그 다음부터는 그 수준에 맞는 사설업체를 찾으시면 돼요. 자, 업체를 정했다면 이제 더 중요한 게 남았어요. 과연 그 업체가 진짜 제대로 청소했는지 여러분이 직접 확인하는 방법이에요. 이걸 모르면 또 당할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 말하는 건 정말 화나는 얘기예요. 69세 박할머니께서 청소업체 다녀간 다음날 냄새가 여전히 난다고 연락하셔서 점검 갔어요. 전날 기사가 완벽하다고 했다는데 냉각기 뒷면에 검은 곰팡이가 그대로 붙어 있더라고요. 18만 원 주고도 완전히 당하신 거였죠. 더 기가 찬 건 뭔지 아세요? 어르신들 80%가 업체에서 다 끝났습니다라고 하면 그냥 수고하셨어요 하며 돈 드린다는 거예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검수하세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 하나만 알아도 평생 안 속아요. 에어컨 켜고 정확히 10초 세어보세요. 10초 안에 조금이라도 냄새나면 다시 해주세요라고 당당하게 말하세요. 진짜 제대로 청소했다면 깨끗한 바람만 나와야 해요. 업체들이 하는 뻔한 변명 있어요. 처음엔 냄새 날 수 있어요. 하루 이틀 쓰시면 사라져요. 완전히 거짓말입니다. 제대로 청소했으면 냄새 날 이유가 없거든요. 손전등 켜고 냉각기 자세히 보세요. 알루미늄 핀 사이에 검은 점이나 하얀 가루 보이면 청소 안 된 거예요. 특히 맨 뒷부분 확인하세요. 여기가 제일 더러운데 대부분 업체들이 대충 넘어가거든요. 에어컨 최대 냉방으로 30분 돌려보세요. 배수구로 나오는 물이 깨끗해야 해요. 누렇거나 검거나 냄새나면 내부에 오염물질 남아있다는 증거예요. 바람 세기도 비교해보세요. 청소 전보다 확실히 세져야 해요. 별 차이 없으면 내부 청소 제대로 안 된 거예요. 드르륵, 끽끽 이상한 소리 나는지도 들어보세요. 분해 조립 과정에서 뭔가 잘못됐다는 신호거든요. 여기까지만 확인해도 90% 걸러낼 수 있어요. 그런데 진짜 무서운 함정은 따로 있어요. 청소도 제대로 되고 검수도 통과했는데 일주일 후 갑자기 냄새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71세 김할아버지가 3일 됐는데 또 냄새 난다고 연락하셨어요. 확인하니 청소는 됐는데 건조를 5분밖에 안 했더라고요. 최소 1시간은 건조해야 하는데 5분으로 끝낸 거예요. 그래서 3일 만에 세균이 다시 번식한 거죠. 이런 상황 당황하지 마시고 구연산수 활용하세요. 그런데 TV에서 나오는 방법 따라하면 큰일 납니다.
여기서 잠깐 정말 중요한 얘기 해야겠어요. 요즘 TV 방송에서 구연산 물에 타서 뿌리고 냉방 돌리면 된다고 하는데 이거 완전 위험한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구연산은 산성이라 곰팡이가 더 좋아하는 환경을 만들어주거든요. 그냥 뿌리고 냉방 돌리면 오히려 곰팡이가 더 번식해요. 더 어처구니 없는 건 락스로 청소하면 곰팡이 죽는다는 방송도 있어요. 락스 제조사에서도 에어컨에 쓰지 말라고 하는데 왜 방송에서 이런 소리 하는지 이해 안 돼요. 락스는 알루미늄 부식시켜서 에어컨 완전히 망가뜨려요. 극한의 황당함은 곰팡이가 산성이니까 염기성으로 중화시키면 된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까지 나와요. 곰팡이가 산성이 아니라고요. 이런 거짓 정보 때문에 74세 최할머니께서 혼자 락스 청소 시도하시다가 화학 화상 입어서 응급실 가신 적도 있어요. 올바른 방법 알려드릴게요. 구연산과 물 10대1로 섞어서 분무기에 넣고 냉각기에 골고루 뿌리세요. 앞면뿐 아니라 대각선으로도 뿌려야 해요. 20분 후 맑은 물로 구연산 완전히 씻어내세요. 이 과정 빼먹으면 구연산 남아서 더 큰 문제 생겨요. 그 다음 18도 최대 냉방으로 30분 돌리세요. 이때 반드시 창문 열어서 환기해야 해요. 안 그러면 분해된 세균들이 공기 중 떠다니다 다시 흡입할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송풍 모드 1시간 이상 완전히 말려주세요. 이래도 냄새 안 사라지면 실외기도 확인하세요. 실외기 먼지 너무 쌓이면 열교환 제대로 안 돼서 냄새 날 수 있어요. 셀프 청소는 어디까지 해야 할까요? 어르신들은 필터 청소까지만 하세요. 그 이상은 너무 위험해요. 76세 송할아버지께서 혼자 청소하시다가 의자에서 떨어져 갈비뼈 부러지셨어요. 병원비만 200만 원 넘게 나왔거든요. 필터는 2주마다 빼서 미지근한 물에 중성세제 조금 넣고 부드러운 솔로 살살 닦으세요. 완전히 말린 다음 끼우시면 돼요. 뜨거운 물이나 강한 세제는 절대 금물이에요. 필터 변형될 수 있거든요. 냉각기 쪽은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알루미늄 핀이 얇아서 조금만 잘못 건드려도 휘어져요. 한번 휘어지면 복구 불가능해요. 매년 청소해야 할까요? 답은 아니오입니다. 일반 가정은 2년에 한 번이면 충분해요. 단, 대로변이나 공사장 근처, 거주, 반려동물 사육, 하루 8시간 이상 가동, 가족 중 호흡기 질환자 있으면 1년에 한 번 하세요. 평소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건조예요. 끄기 전 송풍 모드 30분 이상 돌려서 내부 말려주세요.
2박 3일 이상 안 쓸 예정이면 1시간 이상 말리는 게 좋아요. 하루 한 번은 환기하세요. 30분이라도 창문 열어서 공기 순환시키면 냄새 생길 확률 크게 줄어들어요. 그런데 여기서 놓치면 절대 안 되는 황금 비밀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언제 청소하느냐에 따라 1년에 50만 원까지 절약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말하는 건 업계 절대 비밀입니다. 이거 알려드리면 제가 미움받을 각오해야 해요. 에어컨 청소 시기 하나만 바꿔도 1년에 50만 원까지 차이 납니다. 모르는 분들이 얼마나 돈 버리고 계신지 아세요? 9월 말부터 10월이 진짜 황금 시간대예요. 청소업체들이 일 없어서 완전 바닥 가격까지 내려가거든요. 여름에 25만 원 받던 업체가 10월엔 13만 원에 해줘요. 똑같은 작업인데 12만 원 절약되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건 이때 청소하면 효과가 배가 된다는 점이에요. 여름 동안 쌓인 오염물질들이 아직 완전히 굳지 않아서 제거 훨씬 쉬워요. 겨울 동안 깨끗한 상태로 보관되니까 다음 해 여름에 바로 틀어도 냄새 전혀 안 나죠. 절대 피해야 할 시기도 있어요. 5월부터 7월까지는 절대 청소 맡기지 마세요. 예약 몰려서 업체들이 하루 7집씩 돌면서 대충대충 하고 가거든요. 가격도 2배까지 올라가고요. 작년에 충격적인 일이 있었어요. 78세 한 할머니가 6월에 30만 원 주고 청소했는데 냄새 안 없어져서 다시 청소해드렸거든요. 그런데 10월에 옆집 할아버지는 똑같은 업체에 15만 원만 주고 훨씬 깨끗하게 받으셨어요. 15만 원 차이 나는 거예요. 이런 정보 격차 때문에 어르신들이 얼마나 손해보고 계신지 정말 속상해요. 매년 청소해야 할까요? 이것도 업체들이 돈벌이 때문에 퍼뜨린 거짓 정보예요. 일반 가정은 2년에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단, 평소 관리 제대로 했을 때 얘기예요. 우리 부모님 댁에 적용한 방법 알려드릴게요. 3년째 실험 중인데 아직까지 냄새 한 번 안 났어요. 첫 번째 황금 원칙은 무조건 건조예요. 끄기 전 송풍 모드 30분 이상 돌리세요. 2박 3일 이상 안 쓸 예정이면 1시간 이상 돌려야 해요. 이것만 지켜도 냄새날 확률 80% 줄어들어요. 두 번째는 환기예요. 하루 30분씩만 창문 열어서 공기 순환시키세요. 끌 때 건조하면서 환기까지 함께하면 완벽해요. 세 번째는 필터 관리예요. 2주마다 미지근한 물에 중성세제로 살살 닦아주세요. 이것만 해도 내부 오염 절반으로 줄어들어요. 네 번째는 실외기 주변 정리예요.
1m 이내에 화분이나 빨래 두지 마세요. 공기 순환 안 되면 냉각 효율 떨어져서 전기요금 늘고 고장도 잘 나요. 이 네 가지만 지키면 정말 2년은 거뜬히 버텨요. 단, 대로변 거주하거나 반려동물 키우거나 하루 8시간 이상 가동하거나 가족 중 호흡기 질환자 있으면 1년 주기가 맞아요. 자주 받는 질문들 답해드릴게요. 청소 후에도 전기요금 안 줄어드는데요? 10중 8구 청소 대충 한 거예요. 제대로 했다면 월 2만원에서 4만원은 줄어들어야 해요. 새 에어컨도 냄새 나는데 청소해야 하나요? 새 제품이라도 공장 출하 시 먼지나 오일 묻어 있을 수 있어요. 한 번 정도는 가벼운 청소해주는 게 좋아요. 임대주택인데 청소비 누가 내야 하나요? 법적으로는 임차인이 내는 게 맞지만 입주 전 미리 임대인과 협의해보세요. 요즘은 임대인 부담하는 경우도 많아요. 겨울에도 관리 필요한가요? 한 달에 한 번씩 송풍 모드 10분 정도 돌려주세요. 내부 습기 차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더 자세한 정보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추천 자료 알려드릴게요. 국가기술표준원 가정용 에어컨 안전관리 가이드북과 한국냉동공조학회 실내공기질 관리 매뉴얼 보시면 정확한 정보 얻으실 수 있어요. 실용 제품도 추천드릴게요. 필터 청소할 때는 중성세제가 좋고 냄새 확인할 때는 디지털 온습도계로 습도까지 체크하시면 완벽해요. 구연산은 식용 구연산 쓰시고 분무기는 압력 좋은 제품으로 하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당부 말씀드릴게요. 23년 동안 수천 대 에어컨 보면서 느낀 게 있어요. 어르신들이 잘못된 정보 때문에 얼마나 많은 피해보고 계신지 정말 안타까워요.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몇만 원 아끼려다 호흡기 질환으로 병원 가시면 몇백만 원 나와요. 그러니까 에어컨 관리만큼은 제대로 하시기 바래요. 저희 부모님도 이 방법 적용하고 나서 여름에 기침 한 번 안 하세요. 밤에도 푹 주무시고 전기요금도 월 4만 원 줄었어요. 3년째 냄새 한 번 안 났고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세요. 에어컨 켜서 냄새부터 확인해 보시고 필터도 확인해 보세요. 다음 주말에는 송풍 모드로 건조도 시켜보시고요. 작은 관심이 큰 건강을 지켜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여름나기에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하나하나가 제가 더 유용한 정보 찾아서 전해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 경험도 나눠주세요. 우리 집도 이런 냄새 났었는데 이 방법으로 해결됐어요. 이런 업체는 정말 피해야겠네요. 이런 생생한 후기들이 다른 어르신들에게 큰 도움 될 거예요. 특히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답변 드릴게요. 에어컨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물어보세요. 건강한 여름 보내시고 다음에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